박현경 기자의 인사이드 America.
네, 잠시 전에 그 트럼프 대통령 개인 변호사를 지냈던 마이클 코언 변호사에 대한 선고 공판이 방금 전에 끝이 났습니다. 삼 년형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이 코언 변호사는 세금 사기, 대출 사기, 선거자금법 위반, 그리고 의회 위증 등 혐의에 대해서 유죄를 인정을 했었는데요. 검찰 특검 측은 좀 이래서 이 형을 좀 줄여준 것이 아닌가, 그래서 삼 년형으로 지금 줄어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박현경 기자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 마이클 코언 변호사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벌어졌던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던 세계 결혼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인도에서 열렸죠?
네, 그렇습니다. 이 결혼식이 열리기 전에 일찌감치 계속해서 관련 뉴스가 떴었는데요.
네.
마침내 오늘 인도 뭄바이에서 열렸습니다.
음.
오늘 결혼식은 아시아 최고 갑부 무케시 암바니 릴리언스 이 그룹 회장의 딸 스물일곱 살인 이샤 암바니와 또 신랑은 서른세 살 아난드 피라말이 주인공이었습니다.
음. 네.
뭄바이에 있는 이십칠 층 높이 암바니 가문 저택에서 호화스럽게 펼쳐졌고요. 결혼식에는 양가 친척 그리고 가까운 지인 등 육백 명 정도가 초청이 됐습니다.
네.
음.
자, 이 세계의 결혼식이 주목받은 몇 가지 이유가 또 따로 있죠.
네, 우선 이 결혼은 인도의 대표적인 재벌가 이 딸과 아들의 만남이었다는 점에서 일찌감치 뉴스가 됐습니다. 신부 아버지 암바니 회장의 재산은 사백칠십억 달러로 추정됩니다.
아, 대단하네요.
그래서 포브스가 선정하는 세계 십구 위 부호고요.
네.
네.
십일 년째 인도 최고 갑부 자리를 지킨 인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요, 중국의 이 마윈 알리바바 회장을 제치고 아시아에서 가장, 어, 돈이 많은 이 일 위로 꼽혔습니다. 신랑 쪽도 엄청난데요. 신랑의 아버지 이자이 피라말은 피라말 그룹을 이끄는데 재산이 백억 달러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네.
막상막하의 집안이네요. 네.
네.
그래서 이번 결혼식에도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다. 이것이 지금 화제입니다.
네. 일억 달러를 쓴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언론들이 결혼식 비용만 일억 달러를 소요했다라고 지금 보도하고 있는데요.
네.
결혼식 비용이 일억 달러면 어느 정도와 비교할 수 있냐면요.
음.
삼십칠 년 전에 세계 결혼식으로 주목을 받았던 찰스 왕세자와 다이애나 비 결혼식.
음.
이때 거의 일억 달러 이상을 썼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찰스 왕세자와 다이애나 비 결혼식과 거의 맞먹는 수준이라고 지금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이, 삼십칠 년 전에 일억 달러면 지금은 뭐 거의 두세 배죠.
훨씬 더 큰 돈이겠죠, 그때. 네.
네.
네. 그러니까 찰스 왕세자가 훨씬 더
근데 네네.
훨씬.
크게 했다는 얘기예요.
아, 그렇네요.
<laughs>
<laughs> 네.
근데 어떻게 하면 결혼식을 하는데 일억 달러를 쓸 수 있는지 저희가 평범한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이제 이렇게 궁금하기도 하거든요.
네.
근데 알려진 바에 의하면 결혼식은 당일이었지만 뭐 아주 결혼식이 길게 이어진다면서요, 이게.
네. 네, 그러니까 결혼식은 오늘 십이 일 있었는데요.
네.
결혼식 전후로 축하연과 피로연이 길게 이어졌습니다. 축하연은 지난 팔 일부터 인도 서부 라자스탄주 우다이푸르에서 시작이 됐고요. 이어 결혼식이 오늘 현지 시간 밤까지 이어졌고요.
네.
그래서 여기서 끝난 게 아니라 오는 십사 일까지 이제 결혼 후 피로연이 이어집니다.
네. <gasps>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결혼식 하는 거네요.
맞아요.
네.
그러다가 십사 일 날 이혼 발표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근데 결혼 전에 이 축하연에 세계의 어마어마한 인사들이 참석을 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 이런 사람들도 이 결혼식에 갔네 할 정도의 사람들이었습니다.
아,
먼저 정치인으로는요, 힐러리 클린턴 전 국무장관, 그리고 존 케리 미 국무장관도 역시 참석을 했고요.
네.
클린턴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이 가문과 이십 년 가까이 친분을 유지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원래 돈 있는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 집안이.
음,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이 밖에 또 언론, 방송사와 관련된 인물로는 허핑턴 포스트 창립자 아리아나 허핑턴이 있었고요.
음.
또 트웬티퍼스트 Century Fox의 제임스 머독 대표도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쟁쟁한 대기업 기-, 어, 대표들도 많았는데요. 인도 철강계의 거물, 락슈미 미탈 아르셀로 미탈 회장, 또 석유회사 비피그룹의 밥 더들리 씨이오, 에크홀름 에릭슨 씨이오, 라지브 수리 노키아 씨이오 등도 있어, 있었습니다.
어. 네. 어허.
그리고 한국에서는 이미 많이 유명했죠.
네.
삼성전자의 이재용 부회장 역시
어, 그렇군요.
음.
음.
예, 참석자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삼성이요, 이 암바니 가문의 기업과 대형 프로젝트를 추진하고 있어서 또 이번 결혼식에 초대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음.
그리고 이 밖에 연예인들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어, 미국의 팝 가수 비욘세가 참석을 했죠.
네.
그래서 비욘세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인도 전통 옷을 입고 또 사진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네.
봤는데 공주님 같더라고요.
<laughs> 네.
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이제 공연을 펼쳤고요. 또 인도의 인기 배우 스타, 스포츠 명, 스타들도 명단에서 볼 수 있었는데 인도 발리우드 최고 스타로 꼽히는 샤루크 칸, 또 전 인도 크리켓 대표팀 주장 등도 초청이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봤을 때 무슨 다보스 경제 포럼이냐 <laughs> 이런 말까지 나오더라고요.
어, 네.
그렇겠네요.
네.
음.
이게 이제 결혼식을 하는 당사자의 집안들 대단한 집안이지만 초대한 사람들도 엄청난 사람들을 초대한 거잖아요.
네네.
이 사람들을 다 일일이 관리하고 케어하고 하려면은 그 일대가 아주 엄청났을 것 같은데요. 저희 뭐 콘서트 하나만 해도 다 LA 다운타운이 마비가 될 정도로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공항부터 결혼식이 있는 곳까지 정말 난리가 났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먼저 뭄바이 공항부터 살펴보면요.
음.
암바니 가족이 하객 수송을 위해서 전세기를 백여 차례, 어, 뜨고 내리게 했다고 해요. 그리고 또 직접 전세기를 이끌고 온 하객들도 많았다고 하는데요.
음.
네.
그래서 뭄바이 국제공항은 지난 팔 일에 최대 운항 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음.
어.
<laughs> 이게요, 하루 평균에 한 다섯 배 이상 정도 이제 비행기가 이착륙했다고 합니다.
네.
공항 분위기 그랬고 또 호텔 상상이 가실 텐데요.
음.
하객들을 위해서 오 성급 호텔 모두 예약해서 제공했습니다. 그래서 축하연을 벌인 인도 서부 이쪽이 전부 이 두 사람, 신랑 신부를 위한 이 두 사람을 위한 장소로 변해버렸습니다.
음.
그리고 결혼식을 위해 저택은 물론이고요. 인근 동네까지 다 꽃과 전구로 굉장히 화려하게 장식이 됐고요. 무장 경찰, 경비원 수백 명이 건물 주변을 통제하면서 보안을 강화하기도 했습니다.
왕이네요, 왕.
<laughs>
네.
음.
네.
그런데 그 암바니 가문의 저택이 또 굉장히 그 크고 웅장하다고 지금 소문이 나 있어요.
네, 이십칠 층 높이인데요.
어.
세계에서 개인이 소유한 걸로는 가장 비싼 집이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뭐 이 건물 가치는 조금씩 다 다르게 추정되고 있는데 낮게는 십이억 달러, 높게는 이십억 달러에 달합니다.
음.
그래서 영국 버킹엄 궁정에 이어서 세계에서 두 번째로 비싼 집으로 평가되고요. 이천십 년에 완공이 됐었는데 사실 이십칠 층 높이라고는 하지만 층고가 높기 때문에 사십 층에서 육십 층 정도에 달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음. 아.
그리고 엘리베이터만 열 대 <laughs> 운행되고 있고요.
음.
그리고 또 수영장 세 개, 오십 명이 앉을 수 있는 극장, 옥상에는 헬기 이착륙장이 세 곳이나 설치돼 있고요.
네.
그래서 거의 초특급 호텔과 맞먹는다라고 나오고 있고 건물에는 또 육백 명의 스태프가 상주한다고 하네요.
그 야,
그러니까 일하는 사람이 육백 명이라고요?
네.
웬만한 호텔보다 크네.
들어보면은 그러니까요.
어,
어.
예, 무슨 이야기책이나 영화 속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스토리 같은데요. 이 호화로운 결혼식을 놓고 비판의 목소리도 적지가 않죠.
네. 네.
당연히, 당연히 비판 목소리
네.
맞아요. 네, 인도에서 지금 여전히 굶주리는 인구가 수억 명에 달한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
나오죠. 그러면.
근데 이런 곳에서 이 정도 수준의 초호화 결혼식이 열린다는 점에 비판적인 시선이 있습니다. 우선 블룸버그 통신은 최근 그 영화 Crazy Rich Asian 그 영화에 나왔던 허구 결혼식에 비하면 오히려 더 정말
음, 음, 음.
네.
화려하고 세계에서 가장 비싼 결혼식이었다라고 전했고요.
아하.
또 인도의 네티즌들도 이제 비판하고 있는데 이번 결혼식이 인도 내 부의 불평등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음. 그렇겠죠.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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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박현경 씨도 이제 언젠가는 결혼하실 텐데 이런 결혼식 바라십니까?
아, 전혀 <laughs> 바라지 않습니다.
우선 이런 결혼식을 할 수 있는 정도의 부를 가진 남자를 어디서 만나셔야 돼요.
아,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박현경 기자였습니다.